궁전 앞을 지나서 반대쪽, 다시 말해서 이제 쌍페테의 반대쪽으로 왔는데요. 예, 뭐 예상대로 비슷하네요. 저쪽보다 뭐 조금 작은 거 뭐 아니라 뭐 그냥 비슷비슷해 보입니다. 어쨌든 대충 뭐 대칭형으로 지었겠죠. 예, 대칭형으로 지었겠죠 아마. 봅시다. 비가 또 계속 거칠어지고 있고요. 예, 여행의 적은 비입니다. 비. 한번 봅시다. 여기 또 뭐가 있나. 예, Hermitage Pavilion이 있고요. 저게 Hermitage Pavilion인가? 그 다음에 Lion Cascade, Golden Hill Cascade. Cascade가 두 개. 그 다음에 The Mali Palace, palace가 두 개, cascade가 두 개. 아, 요건 toilet이니까 그렇고. 자, 후다닥 후다닥 봅시다. 비가 막 내려가지고요. 후다닥 볼 수밖에 없어요. <laughs> 네. 이쪽에도 뭐가 있나? 뭐가 있는데, 있는 것 같긴 한데 그냥 지나갑시다. 아유. 저쪽 궁전 이렇게 크게 돌죠 뭐. 예, 예전에 이렇게 폐허가 됐던 거를 이제 지금 수리를 했다. 이제 것이죠. 예. 그러니까 이제 저쪽하고요, 쌍페테 쪽하고 이쪽 반대쪽하고 완벽한 대칭은 아닌 것 같고요. 그래서 이제 궁궐 같은 거 이런 것도 이제 개수도 틀리고요. 예. 배터리 문제가 있으니까 일단 끄겠습니다. 예.